이재명 후보에게 행사하신다면 결코 후회되지 않는 5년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기는 청라 IC 현장에 와 있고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심각하게 정체 현상이 이렇게 심각하고요. 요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이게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고 지금까지 10여 년 동안 해결되지 않은 문제, 우리 이재명 후보와 서구의 해결사 국회의원 이용우 함께 힘을 모아서 올해 안에 착공하고 내년 말 늦으면 내후년 상반기에 뻥 뚫린 청라 IC 만들 수 있도록 뛰겠습니다. 자, 누구세요?
네, 인천광역시의원 정조영 인사드립니다. 오늘 청라 IC 정체 현상을 직접 보면서 더 느꼈습니다. 청라 IC 정체 현상 꼭 해결하겠습니다. 이용우 의원님과 꼭 함께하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했고? 예?
네.
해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된 대통령 후보 누구입니까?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시민 여러분, 기호 1번 이재명입니다. 대한민국 만들 새로운 함께 만들어갈 대통령 후보 누구입니까? 이재명, 이재명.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 서구을 국회의원 이용우입니다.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와 함께합니다.
지금 마지막 날이다.
전주 콩나물국밥 아시죠? 거기 검암, 우리 검암 2지구에 1지구에
이따 식당에서 뵙겠습니다.
여기는 검암 1지구 전주 콩나물 국밥집에 와 있습니다. 아침 출근 인사를 마치고 우리 다 같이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예.
중간에 겹치면 겹친 사람이 걸리는 거예요.
겹치면
인생은 실전이니까 솔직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재명.
아우야 이겨라.
아, 사회활동 지원 사업 하시는. 여기 지역 국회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노인정에서 첫배 놀러 갈 때.
찍으셨어 벌써? 찍으셨어? 엊그저께 찍으셨어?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가서 찍으셨어?
통장 여기 통장.
압니다. 예, 안녕하세요.
누가 통장이세요?
초보.
아, 통장님이시구나.
네.
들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방치를 해놨었어요. 여기가 전기도 없지, 물도 없지, 화장실도 없지,
맞습니다.
아이고.
뭐 수도도 없지.
경로당은 따로 있으시고.
없어요. 경로당은 없죠. 이게 이제 등록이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뭐 지금 그냥 그거잖아요. 컨테이너 박스잖아요.
네.
컨테이너 박스는 안 되긴 할 텐데.
맞습니다.
구청에 확인해 봤을 것 같아요.
네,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합법적인 그 시설물은 아닌데 한번 일단 한번 또 더 문의해 볼게요.
어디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임시적으로 쓰시는 거잖아요.
겨울에 모여서.
이렇게 아침에도 나오시고.
네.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어디 갈 데가 없어요. 할머니. 난 초반에 저거 앉았으니 예?
네? 술 마시고요? 술 마시고?
처마 끝에.
아, 저
사투리라.
나 강화도 그래서 사투리 잘 못 알아.
강화도.
강원도.
강원도.
안흥찐빵이래요.
찐빵이래요.
예?
강원도.
횡성 안흥찐빵에서 왔다.
횡성.
네.
멀리서 오셨네.
멀리서 왔어요.
네.
한 오래됐어. 여기 이제 인천 말이 잘 안 돼. 내 고향 말이 되고 짧게 돼요.
<laughs>
강원도 감자바울에 알아주세요.
하나.
네.
강원도 감자 말을
너무 너무 제
<laughs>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왜?
기호 1번 아,
여자.
내가 사진 하나 찍을 거야.
기호 1번 이재명.
도와주세요.
구청에도 한 분이 해보고.
네. 아실 거예요.
저희가 한번.
<laughs> 저기 이게 다 예, 상황 아실 거예요.
네. 상황은 알죠. 네.
그래서
종이로다가 이제 못 바르게 해요. 종이를 바르니까 이게 종이에서 연기 나갖고 사람이 많이.
오늘 여러 가지 말씀들 잘 듣고 갑니다.
네.
많이 파세요. 이재명입니다. 시간이 없죠.
진짜. 안녕하세요. 꽈배기가 맛있을 것 같아요.
이러시다 이거. 여기는 검암 2지구 경성 꽈배기 맛집입니다.
맞지?
점심을 먹어서 3개밖에 못 사지만
꽈배기도 있고 찹쌀 도너츠.
짠! 안녕하세요. 청라
3동 검암 영서현 지역 국회의원 이용우입니다. 저 오른쪽에 보이는 노란색, 예, 노란색 기둥이 청라 광역소각장 있는 곳입니다. 예, 청라 3동 완공이 돼가는 것 같고, 여기 이제 청라 방향 마지막 지상과 연결하는 공사가 이제 진행 중이고, 요 앞에 보이는 게 바로 주탑입니다. 주탑. 제3연육교 주탑이 청라 방향 쪽에.
마지막.
저 사전투표했습니다.
네.
금요일 날.
지난번에 환영해 주셔가지고 마지막 인사드리러 왔어요.
아, 네네네. 아, 네.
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재명입니다.
진짜 대한민국 만들기호 1번 이재명, 새로운 나라를 위해서 이재명.
제가 옛날에 초등교육과 공부했을 때
이거 한 잔 드시고. 미숫가루예요.
나도 먹어야 돼.
의원님, 아침마다 이걸 사다 줘요. 우리 운동원들한테 아침마다 하루도 안 빼고.
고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끝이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이 선거는 단지 정권을 교체하는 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안녕하십니까?
안녕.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후사 이용우 국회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의 국회의원 이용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장정의 막을 오늘 자정 마무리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반드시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그 한 표를 계엄과 내란 세력을 종식시키고 무너진 대한민국과 무너진 민생경제를 일으켜 세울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에게 행사하신다면 결코 후회되지 않는 5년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 걸어온 삶의 자취와 그가 해왔던 일들과 정말 지독하게 일하는 그 열정을 이번 한번 믿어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행복과 여러분들의 삶의 질로 이재명 후보가 반드시 보답할 겁니다. 고맙습니다.
인천
지금은 이재명!
12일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12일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대한민국이 우리들의 힘으로 이제 시작될 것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진짜 지금은 진짜 지금은.
안녕. <laughs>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이재명. 고맙습니다. 내일 투표 꼭 해주세요. 네. 오.
예. 안녕하세요. 예. 내일 투표 꼭 부탁드립니다. 네. 사전. 네. 네. 저녁을 못 먹고 지금 여의도 갔다 왔는데 갑자기 당이 떨어지네요. 정종혁 시의원이 준 선물. 점심. 요새 어제가 오늘 같고 <laughs> 오늘이 어제 같고 그래가지고 점심을 어디서 먹었지? 서구청 앞에서 1시 좀 넘어서 조마루 감자탕.
지금 10시 넘었는데?
그래서 당 떨어지는 거. 우거지 해장국 먹었는데.
와우.
김춘수 의원님, 윤비서관이랑 박흥렬 당원님. 셋이서 열심히 먹고 박흥렬 당원님 혼자 말씀하시고. <laughs> 월요일인데도 사람이 많네요.
내일 투표 날이라서 쉬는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
아, 내일이 빨간 날이라서 그렇구나. 어쩐지.
저희도 사진 한번 찍으시죠. 야,
화이팅!
하나, 둘, 셋.
만 22일에 대장정을 마치고 진짜.
자정까지 잘 이렇게 큰 문제 없이 탈 없이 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염치불구하고 제가 톡방에 올린 것처럼 내일 저녁 8시까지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내일 8시 끝나는 순간 이제 그때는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결과를 지켜보면 됩니다. 자, 우리 21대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곧 탄생하는데 내일 하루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호 1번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고생했습니다.